이번 시간은 튼튼짐볼을 이용한 전신 스트레칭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전신 스트레칭은 튼튼짐볼을 이용한 간단하면서도 중요한 동작입니다. 맛있는 간식을 이용하여 강아지가 자발적으로 앞다리를 튼튼짐볼에 올려두게 합니다. 몸이 최대한 수직이 되도록 하여 몸통과 뒷다리를 스트레칭합니다. 경추, 흉추, 요추, 그리고 뒷다리를 수직으로 펴는 겁니다. 이때 뒷다리에 힘을 주게 되면서 근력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신 밸런스 근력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럼 안녕!